안녕하세요, 수경입니다. 네, 오늘은 불난리 유화 전문 심화과정 모집 안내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불난리 하면 어떤 수업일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유화 전문 심화과정입니다. 육 개월 과정이고 여러분들께서 유화에 대해서 하나하나 속속들이 알아가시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유화는 기름을 베이스로 하는 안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기름을 베이스로 하는 유화의 성질을 하나하나 낱낱이 익혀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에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접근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았던 유화인데요. 유화의 아주 작은 사소한 것들부터 심화 과정까지 한 단계 한 단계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버스를 제작하는 방법부터 다양한 종류의 바탕재를 사용하고 또 유화의 성질을 파악하고 그리고 유화 물감을 과연 어떻게 다뤄야 할지에 대해서도 심도 깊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물, 네, 수채화죠. 그리고 기름, 유화죠. 이런 물과 기름의 차이를 통한 재료 수업과 또 같은 베이스를 사용하는 오일 파스텔과 유화의 공통점을 통해서 어떻게 응용을 할 수 있을지 알아보는 시간도 갖게 될 것입니다. 사실적인 표현을 위한 블렌딩 기법과 유화의 두께를 표현할 수 있는 나이프 기법, 그리고 임파스토 기법, 그리고 여러 가지 기름의 종류를 파악하는 시간까지 여러 기름의 성질에 대해서도 다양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런 불난리, 불난리 담당 강사는 김평진 선생님이시고요. 저도 함께 이 강 정도 참여하게 됩니다. 그럼 불난리 개강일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난리 개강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오전 열 시 반부터 열두 시 반까지 두 시간 동안, 회당 두 시간 동안 진행이 되고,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이십사 주 총 육 개월의 대장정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네, 준비물은 개별적으로 지참하는 것들이 있고 또 화실에서 제공하는 준비물들이 있습니다. 아래 설명글 링크를 통해서 자세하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수강생 준비물은 화실에서 지정하는 준비물로 준비해 주시기를 바라며 화실에서도 구매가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은 전화 혹은 카카오톡 채널 혹은 이메일로 신청 가능하십니다. 이거 역시도 설명글의 링크를 통해서 자세하게 한번 체크해 보시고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업 장소는 수경화실 이대 본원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십사 주 총 육 개월 동안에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수업을 할 것이기 때문에 커리큘럼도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고, 지금 그리고 물난리와 불난리는 실전 누드 크로키와 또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패키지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불난리 유화를 사랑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접근하시기 항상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또 옷에 묻고 묻으면 또 지워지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집에선 또 하기가 어려운 그런 유화일 텐데요. 화실에서 유화 차근차근 좀 배워보시면서 굉장히 멋진 작품들을 하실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공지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공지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